운남농협이 운영한 아름다운 동행, 보약 같은 명품 노래교실이 농번기를 앞두고 잠시 종강했습니다.
존경하는 언니라서 내가 오늘 받을 거 아니야. 지발 덕분에 나랑 같이 섰어.
이 프로그램은 조합원들의 문화생활 증진과 소통을 목적으로 2개월여 동안 진행해왔으며, 김미연 강사의 지도 아래 200여 명의 조합원이 참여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래야지 내가 가르치는 맛이 있지.
3일 열린 종강식에서 이석채 운남농협 조합장은 노래교실이 종강하면서 아쉬움이 크지만 회원님들의 문화생활과 건강한 삶을 위해 돌아오는 농한기에 다시 개강할 예정이라고 밝히며 조합원들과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날 것을 기원했습니다. 운남농협은 앞으로도 조합원들의 문화복지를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이러한 프로그램들은 조합원들의 삶의 질 향상과 지역 사회의 결속을 강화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 만나요.